또 열받네요. 남편이 한 말이. 뻗쳐오르는 열에 흥분 상태로 오전을 보내고 감당이 되지 않아 하소연하고자 글 몇 자 적습니다. 오타나 맞지 않는 문맥들은 너그럽게 이해해주세요. 저는 결혼 3년차로 이비 보살이 남편 새끼랑 살고 있는 여자입니다. 아이는 없고 현재 코로나 사태로 자가근무 중입니다. 저에게는 자궁암 말기로 올해를 넘기기 힘들지도 모르는 친언니가 있습니다. 수술도 이젠 어렵고 항암도 더 이상은 체력적으로 감당하지 못하는 수준이라 입원 치료하지 않고 집에서 언니의 가족들과 소중한 하루하루를 보내는 중입니다. 남편에게는 10년 전 사별하신 엄마가 있고 아버님 돌아가신 후 사이비 2단 교회에 빠져 아버님 사망보험금을 다 갖다 바치시고 지금 사시는 집 앞으로 담보대출까지 있습니다. 심지어 지난 주말 예배 다녀오시고 우리 집으로 식사하러 오셨습니다. 어제 뉴스 보며 얘기하다 벚꽃 구경 다니는 사람들이 꽤 많다는 얘기가 나와서 그래도 벚꽃은 피는구나 하며 지난 주말 저희 언니가 형부랑 조카와 함께 집 앞에서 잠깐 벚꽃 보고 왔다고 언니의 집 바로 앞이 늘 봄에 벚꽃 행사를 하던 곳입니다. 아마 올해가 마지막이 될 것 같다고 한 얘기를 남편에게 하게 됐어요. 물론 이 시국에 벚꽃 구경 진짜 안 해도 되는 거지만 언니는 코로나 감염자가 되면 치명적이지만 어디 차 타고 여행 간 것도 아니고 아가랑 형부 손잡고 집 앞에서 당연히 마스크 착용, 정말 한 10분 정도 걷고 사진도 몇 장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추억 사진이 될 것 같다는 언니 목소리가 너무 안쓰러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물론 사람이 많지 않은 곳에 있다 왔다고 했고요. 그런데 남편 한다는 얘기가 이 상황에 하지 말라면 좀 안 하면 안 되냐. 누구나 할 줄 몰라 안 하냐. 우리나라 학생들 학교도 못 가는 거 보면 안쓰럽지도 않냐. 진짜 저러다 코로나 걸리는 것들은 죽어도 싸다. 이런 말들을 하는데 듣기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언니 얘기냐고 물었더니 벚꽃이 뭐라고 집에 좀 있지. 처형은 그러다 감염이라도 되면 어떡할 거냐. 생각이 없다. 한심하다. 딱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어. 우리 언니가 마지막이 될 것 같아. 어린 조카와 형부랑 사진 찍고 들어온 게 너한텐 하지 말라는 거 하는 사람으로밖에 안 보이냐고. 그렇게 따지면 시모 교회 예배는 말이 되냐고. 그게 더하다고 소리 질러더니 교회 예배는 안 가면 안 되니 가셨다잖아. 이지랄. 우리 언니가 잘했다는 게 아니라 저 따위로 말하는 남편 새끼가 너무 재수없어서 하지 말라는 교회 예배는 좀 안 하면 안 되냐. 누구는 절에 못 가서 안 가냐. 학생들 학교도 못 가는데 불쌍하지도 않냐. 진짜 교회 예배 갔다가 코로나 걸리는 것들은 죽어도 싸다. 일부러 이렇게 얘기했더니 자기 엄마한테 지금 뭐라는 거냐고 개지랄을 떨더라고요. 그 후 서로 욕하고 냉전 중입니다. 정말 언니만 생각하면 조카가 안쓰러워 가슴 아팠습니다.
벚꽃 보러 SNS 하려고 인증샷 찍으려고 한 것도 아니고 집 앞 슈퍼 가는 길에도 벚꽃이 피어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슈퍼 나간 거랑 같은 거였습니다. 그게 지 엄마 이단 사이비 교회 예배보다 심했겠습니까? 죽어도 싼 행동입니까? 다들 집 앞에 답답해서 문 열고 한 발짝도 안 나가는 건 아닐 텐데 저희 언니 집 앞에 벚꽃이 피었고 그게 벚꽃 나들이가 되어 저딴 남자에게 저런 말 듣게 한 게 한심합니다. 추가합니다. 댓글 모두 읽어보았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후기라기보다는 추가입니다. 남편놈이랑 이혼. 솔직히 팩트만 쓰느라 일이 많았지만 쓰지 않았고 구질구질 다 쓰면 뭐하나 했었는데 시모는 그 정체를 알 수 없는 교회 말고는 제게 시모짓이나 며느리 도리 강요하지 않아서 사이비든 뭐든 신경 쓰지 않았어요. 남편을 본인이 어릴 때 낳으셔서 현재 40대 후반, 남편과 저는 둘 다 30입니다. 아직 경제활동도 하시며 수입도 좋으십니다. 그에 들어가는 돈이나 기부도 알아서 하시길래 앞으로의 시모 상황까지는 알고 싶지도 않았고요. 그런데 걱정을 했어야 했네요. 제가 어리석었음은 인정합니다. 일단 남편이랑은 20대 초반 대학 시절 만나 연애를 오래 하고 결혼을 해서 또 동갑이기도 하고 말을 하거나 할 때 좀 생각이 없어 보여도 아직도 졸라, 조카 이런 말들 쓸 때 제 눈엔 그저 어려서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어요. 예전 우리 조카가 신생아였을 때 조카가 귀여워서 갖고 싶다 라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애가 물건이냐며 싸운 적도 있었고 아 저는 친정이 없습니다. 개인사를 생략해요. 언니는 저보다 6살이 많고 제겐 엄마예요. 그런 언니가 자궁암을 선고받아 무서워서 제가 미친 듯 며칠 울 때에도 이틀째에 처형이 죽은 것도 아닌데 그만 울라던 인간이었네요. 댓글 중에 공감 능력 이야기가 많으셨는데 맞는 것 같아요. 사실 그럴 때마다 끝내고 싶다 생각은 했지만 제겐 가족이라 생각하고 끌어안고 있었던 것 같네요. 어제 퇴근하고 와서 투명인간 취급했더니 왜 자기 무시하냐고 지랄하길래 글 쓴 거 보여줬더니 역시나 나리나리 개나리를 치더니 자기가 틀린 말 했냐길래 넌 인간도 아니라고 이혼하자 했고요. 오늘 이 글과 댓글들 링크 걸어 보내줄 거예요. 길게 쓰기도 힘드네요. 시모욕은 어차피 종교의 자유이니 크게 하고 싶지도 않았고 남편과 싸울 때도 남편 새끼 하는 말이 문제였지 굳이 어머니를 중심에 두고 욕하고 싶진 않았어요. 종교 활동하시느라 여러 사람 만나시고 명절이나 생신 때도 오라가라 하시는 분도 아니고 가끔 밥이나 먹으며 안부만 묻는데 남편이랑은 거의 매일 통화하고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주말에 제가 볼일 있을 땐 둘이서 데이트도 하고 나길래 저는 관심 두지 않았습니다. 싸우다 보면 본인이 무슨 말을 했었는지도 모르고 자꾸 제가 정확히 딱 집어 너가 이렇게 얘기했어 하면 그땐 떼쓰듯 저에게 기억의 오류라고 우겨 싸네요. 언니가 보고 싶어 언니 집 가고 싶어도 환자랑 조카가 있으니 코로나 터지고는 가보지도 못했네요. 오늘 저녁에 가보려고요. 아, 시모가 교회 예배에 꼭 가야 하는 이유는 참석하지 않으면 우울증 걸리실 것 같아서입니다. 싸울 때 남편이 말했던 이유네요.
이혼할 겁니다. 지금은 아픈 언니에게 그런 모습 보이고 싶지 않아서 당장은 아니지만 무서워 피하지도 않을 거예요. 어느 분께서 써주신 댓글, 언니의 마지막 선물일 수도 있겠네요.